느슨해진 인스타 씬에 박을 깨고 등장한 비타홍. 떡갈비, 오므라이스, 케이브런치 모든 게 그의 무대다. 중년층에게 건강정보를 전달하던 비타홍은 엠지의 눈에 띄게 되고
대파와 양파 먹으면 저도 손에서 글씨 날아가게 할 수 있나요? 수박 혁거세 폼 미쳤다.
심지어 빠니보틀, 이창호까지 홀리며 셀럽의 셀럽이 되는데 뉴 미디어 채널로서 혜성처럼 등장한 신인을 놓칠 수 없어 직접 모셔 한 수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칭 건강전도사의 일을 하고 있는 비타홍입니다. 잘했어요? <laughs>
올해 육십일 세인 비타홍 씨는 코로나 때 건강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 인스타그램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마흔아홉 세 이후의 중년 여성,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상하게 <laughs> 수박이 젊은 분들한테 이렇게 인기를 얻으리라고는 <laughs> 생각을 못했어요.
어떤 인기를 좀 느끼고 계신 거예요?
저는 모르겠는데 아들하고 딸이 이제 이십 대예요. 걔네들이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뭐 좋아요를 눌렀대요, 저한테. 근데 그 사람이 누군데? 그랬더니 뭐, 뭐, 빠니, 빠니보틀?
아, 진짜요?
빠니보틀. 그래서 좋았는데 뭐라 그럴까?
어떠셨어요?
뭐라, 뭐라 하더라? 아, 킹 받네. 이게 좋은 뜻인가 나쁜 뜻인가 제가 처음에는 열받네 뭐, 뭐 이런 좋은 뜻도 있다는 걸 알았어요.
어떤 뜻으로 처음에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아, 이게 나, 그렇게 나쁜 뜻은 아니구나.
내 영상이 왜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어요, 혹시?
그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새로운 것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이 젊은 사람들이 보기에 가상해 보였나?
아, 가상이 아니라.
어, 이 사람 나이 먹, 나이 먹은 사람이 대단한데. <laughs>
그럼 편집이나 이런 건 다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보통 만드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세요?
어, 아, 십 분 뭐.
찍고 편집까지?
예. 그러니까 모션을 할 때 여러 번을 안 해요. 일단 귀찮고 시간, 시간 낭비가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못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거 아마 두 번에 끝낸 거예요.
이 제스처를요?
네.
요거, 대박. 요거, 요거. 이런 제스처는 그냥 생각나시는 거예요?
네, 그냥 생각났어요.
충선이 좋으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내가 왜 이렇게 했는지도 몰라요. 근데 그냥 그렇게 했는데 그냥 쓴 거예요. 그러니까 박자만 맞으면 된다. 네.
타고난 재능러를 쫓아보는 스브스뉴스 편집 피디의 아련한 손짓.
지금 그래도 육 년 이상 됐는데 저는 이런 거 못 떠올려요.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아,
아, 이거는 배울 수가 없다.
아.
기능을 알아도 각자의 센스가 필요하거든요.
아.
비타홍 씨의 센스는 똑같은 템플릿도 비타홍만의 스타일로 만들 때 더 도드라졌습니다.
템플릿.
우리도 이렇게 가야 돼. 우리도 우리도.
사실은 제 얘기예요. 누구나 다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넘겨야 되잖아요. 젊었을 때랑 나이 먹었을 때랑 전혀 상관없어요, 이런 거는. 그럼 이제 내 얘기를 올린 게 젊은 분들한테도 좀 공감이 형성이 <laughs> 된다.
월화수목금 매일 릴스를 올리다 보니 어느새 그의 집은 릴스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합니다.
집에서 이거 하고 계시면 가족분들이 뭐라고 안 하세요?
가족 없을 때.
지금은 어떤 기능도 척척하는 비타홍이지만 처음에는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저도 어쨌든 육십 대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려요. 릴스를 가르쳐주는 그런 커뮤니티 들어가서 거의 한 이 년 동안을 배운 거예요. 일만 팔로워 이상이 되면서부터는 오히려 이제 거기서 봉사해요. 가르쳐요.
음.
그냥 그때부터.
오늘도 하나 같이 만들면 어떨지.
음.
좋죠?
아, 좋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쓰리, 투, 원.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좀 틀어줄까요?
야, 퍼펙트, 퍼펙트. 와.
함께 릴스를 찍어보니 웃음도 나고 비타홍 씨의 엣지를 더 느낄 수 있었는데요. 비타홍 씨는 앞으로 어떤 영상을 찍고 싶을까요?
제가 우리 손녀딸을 올리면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손녀딸을 올리는 이유는 이게 제 커뮤니티고 제 앨범이니까. 제가 만약에 뭐 나이 먹어서 이제 활동을 못하고 죽었다. 그러면 우리 손녀딸이 이거를 보고 추억이잖아요. 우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나랑 놀던 정말 귀중한 앨범이죠.
비타홍 씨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앨범 덕분에 비타민 충전할 수 있었던 하루. 앞으로도 킹받는 영상 기대할게요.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